보통 이렇게 일찍 움직인다는 것은 일찍 출근을 하거나 아마 차를 보러 간다는 그런 뜻이겠죠? 얼마 전에 우연히 공매를 하나 놓는데 그 공매차가 덜컥 돼버렸어요. 멀쩡한 차들을, 상태 좋은 차들이 한 나쁘지 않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한 3분의 1? 4분의 1 가격에 지금 획득하게 돼서 먼저 오늘 가서 차를 보고 마음에 들면은 바로 한번 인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차가 굴러간다는 거에 크게 의의를 두고 있고요. 예전부터 좀 갖고 가지려고 해봤던 밴이다 보니까 한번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가보게 됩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뭔가 공매차들, 폐차들 많습니다. 이 차가 제가 받은 차인데 일단은 이 정도면 합격. 시동이 걸리는지를 봐야 되는데, 와씨, 응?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이는데 일단 우드 필름은 다 떴어요. 우드 필름은 다 떴고 일단 차는 오지게 넓습니다. 엄청 크네. 일단은 본넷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덜렁덜렁. 생각보다 깨끗한 것 같긴 한데 한번 오일을 볼까요? 우와, 오일 게이지가 엄청 길어요. 오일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최근에 한번 교체를 했던 것 같고, 벨트 장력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, 물론 인수하면은 교체를 해야 되겠죠? idler tensioner가 생각보다 멀쩡한 것 같고, 일단 브레이크 쪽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, 이 정도면은 저는 살만할 것 같습니다. 볼까요? 오, 이런 공간도 있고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보고 시동 잘 걸리면은 인수를 하는 걸로. 배기 소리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전반적으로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도장을 새로 하든지 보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네, 파워는 한번 해야 될 것 같고. 된다. 에어컨 틀었습니다. 오, 돈이다, 돈. 오, 예. 리어 라이트 다 정상으로 들어오고 배기가스 깨끗하고. 이야, 손볼 게 진짜 많을 것 같아. 일단 1차 점검은 여기서 끝. 나름 풀업이네, 차가. 오케이, 인수 결정.